어, 예뻐, 예뻐. <laughs> 얼른 가. <laughs>
우리 아니야?
천이백이십이 개요.
오랜만이에요, 감독님.
어, 오랜만에 등산하네.
음.
예. 그래, 오늘의 주인공은 너다. <laughs> 그래.
축하합니다.
야, 이거 고생을
아니야, 아니야. 야, 어차피 한 거 끝까지 가. 예, 오늘 끝이에요.
싸움 사이에 들어가야 돼. 이렇게 가면 끝나는 거야.
아, 특별하네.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할 거야. 에프엠 들어가야 돼.
어.
어떤 사람도 이렇게 온 사람도 있어. 이렇게.
아니야, 에프엠대로 가지 마.
이렇게.
아, 왜 짧게, 짧게 하는 거지?
우리는 이렇게.
어, 짧게 가.
짧게 가지고 왜 이렇게 잡았어?
제대로 봐.
짧게 가, 짧게.
그래요?
어?
음.
그냥 자연스럽게 해.
아니야, 자연스러워. 이게 나야.
아, 자연스러워, 그게?
어.
너 다 편집할 거야.
아이씨.
<laughs>
편집. 내려온 거 다. 이제 도와준다, 도와준다.
맞아, 형님. 오래 살아야 돼.
누가 지킬 놈도 없을 건지. 직원들도 안 올라가.
야, 오래 살자. 야, 형님도 가끔 한번 모시고 와.
너 무기도 안 오고.
그 겨울산 말고.
겨울산 말고. 총갈.
아, 선배스타.
어, 먹은 데도 맛있구만.
그지?
우리 형님 형식당 안 먹는데.
어디지? 아, 여기 집 앞에?
오늘 형선이 백대명산 완주하는 날입니다.
가세요.
에이, 테이크.
케이크입니다.
오. <laughs> 너 혹시 산에서 대시 받니?
나도 보려고.
<laughs>
받아보려고.
<laughs>
<laughs> 받아보려고.
어, 받아보려고? 아, 아, 바뀌었는데? 어, 미모가 상당해졌어. 살도 빠지고 그러니까.
괜찮지? 어, 화장했어.
어, 그래.
백 대잖아.
막 두 개씩 타고 그랬잖아.
이거 저렇게.
그래. 얼마나 대단해.
힘들었어, 우리가 똑똑하려면.
나는 인정해, 너를. 응? 어디 왔던 간에 다 했잖아.
어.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야.
<laughs>
우리 남현님 변함이 없어. 처음부터 끝까지. 변함이 없어.
저쪽으로 안 가서 그래. 흙길로 안 가서.
그지. 봐봐. 우리 같이 한결같아야 돼.
인도길 더.
그렇지.
사백 미터 올라가면 막걸리 한잔 하시고 오백 미터 올라가시면 정상입니다.
그렇지.
온보하겠습니다.
아, 그래.
최단 코스. 누구지?
그래.
한대건 코스 이렇게 얇게 폭포 있고 에프엠 이렇게.
음. 나는,
근데 오늘 내가 통제돼가지고 이렇게 하잖아.
음, 나는 광식이가 안내판 읽을 때가 제일 멋있더라.
사백 미터 남았습니다.
<laughs> 어, 그래.
아이들 타시고 차야 돼.
아, 이제 차야 돼?
위험한. 키도 저거잖아 너.
여기 뭐, 여기 보고 손 흔들어봐.
나도 뺐다, 이제?
아, 저기한테.
자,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오케이. 에이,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옆에 있는 거야. 옆에 있는 거야.
즐거운 날이야.
왜좀 먹고.
이십 분 안에 올라간 다음에.
형선이 너 보면 우리 집사람이 되게 많이 웃겠다, 야. <laughs> 참 많이 웃겠다.
사진 찍어 사진 보내줘.
어, 써봐.
거의 다 왔습니다. 사거리. 사거리만 가면 다 도착입니다. 아, 눈이 많네요. 야, 나는 그거 살라고 한 거고.
젓가락이 있으신 분 뺐냐?
어, 뺐어.
이쪽으로 와.
딱 하기 전에 여기를 내 자리로 딱 맞춰야 돼. 자, 오.
그걸 빼 말아? 저쪽에 안 온대?
어.
막걸리 빼시지?
자. 잘 나오는데?
어?
잘 나와.
이제 제가 나와요.
잠깐만.
아, 형님 또 다음에 좀 같이 다닙시다.
저기.
어, 한번 영상을 볼 거 아니야, 그지?
안 보여줘.
안 봐?
안 보여줘.
아, 네가 안 보여준다고?
영상이구나.
자,
어.
어떤 어려움도 이겨 너와 함께라면 무엇도 두렵지 않아. 때까지 달려온 길 포기하지 않아.
우리 있잖아, 이리 내려가자.
아, 우리 가자, 올라있잖아. 내려가자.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길이 좋은 건 아니야. 어차피 이리 가갖고 인증이 하나 더 있어.
개놔! 형 잠깐만. 아니 이것도 이렇게 해주면 안 되냐?
나도 내가 할게.
진짜 날씬해 보여.
너와 함께라면 무엇도 두렵지 않아. 이때까지
내가 봤을 때는 둘 다가 수컷이야.
포기하지 않아.
이쪽으로?
함께했던 시간들 이제 나의 빛이 돼.
설마 나 자, 네.
이거를 배 됐어, 됐어. 이거를 배 이거 사사.
야, 나 기대. 기대, 기대.
어차피 실례지야.
오늘, 오늘 특별한 날인데 더 밀착을 좀 해줘.
찍어.
<laughs> 그래.
형선아, 웃어 됐어?
바닥에 눈이 있는데 반팔 입고 있어.
독사진 찍어. 늙었다, 늙었어.
잠깐 그대로 나, 나, 나.
가지.
아니, 이, 이 해놓고 제가 화장을 놓고.
예. 자.
거짓이잖아.
<laughs>
사소한 틈새와 밀리 그게 너를 다르게 만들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아니 형 뒤를 가려.
모두 바라보게
더 내려주세요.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만들어.
그때를 밑에.
이거 이거 그렇지? 다 나오지?
아, 네, 됐어요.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이거?
하나, 둘, 셋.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잠깐만요.
여러 번 찍어줘요.
하나, 둘, 셋.
아,
아, 진짜.
어느 열렬한 관객이 될게.
한 번 더?
난 나는 너를 믿어. You're stunning, so stunning. Good 이 느낌이야. 발라드 디스코 힙합 상관없어 너 끌리는 대로 해. Oh, 좋아 그건 또 그대로. I'm stunning, just stunning you.
그게 안 힘든 거야.
Trust my you.
추가 먹고
그 나만의 승리를 이뤄. I'm stunning, just stunning you.
고생했어. 그래, 고생했다. 오이씨.
뭐래?
아니, 아니,
안 나왔어.
아, 안 올라가게 여기 찍었다, 그때. 그때는 그때.
너.
혹시 둘째한테 들어도 바로 보지는 말고 한 십 년 뒤에 봐. <laughs> 그러면 저거 재밌어.
나는 너를 믿어. You're stunning, so stunning. Good 이 느낌이야.
거의 뭐 에베레스트인데?
발라드 디스코 힙합 상관없어 너 끌리는 대로 해. Oh, 좋아 그건 또 그대로.
에베레스트.
I'm stunning, just stunning you. Trust my you. 그 나만의 승리를 이뤄. I'm stunning, just stunning you. 오늘도 내 지긋한 말이 날 쉬게 하는 거라는지. 어둡고 나는 부시게 밝을 그 뻔한 날들의 어느 열렬한 관객이 될게.
어. 얘가.
난 나는 너를 믿어. You're stunning, so stunning. Good 이 느낌이야. 발라드 디스코 힙합 상관없어 너 끌리는 대로 해. Oh, 좋아 그건 또 그대로. I'm stunning, just stunning you.